예, 이밥차 앱이고요. 저희 회사가 만든 앱입니다. 저희 본부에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만든 앱이고요. 그 요리 부문에서 굉장히 그 이런 앱이 없었어요. 저희가 만들었고요. 어, 특이한 기능 한 가지만 뭐 여기 기획자들은 안 오셨겠지만 말씀드리면 이 앱이 잘 된 이유가 있습니다. 맨 왼쪽인데요. 회원 가입이 없어요. 회원 가입이 없는데도 댓글을 쓸 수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바일 테크놀로지를 잘 이해하고 있으시면 아실 텐데요. 비밀입니다. 나중에 저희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자, 그 다음 언더케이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 엠씨입니다. 오늘은 저희 언더케이지 전용 앱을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 키게 되면은 목록들이 쫙 있고, 목록란에서 리뷰인지 언박싱인지, 리뷰라면 몇 점이고 리플은 몇 개, 조회수는 몇 개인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 메뉴키를 누르든지 왼쪽에서 swipe하게 되면은 unboxing, quick review, 가젯 한 번에 접근하실 수 있고 뉴스까지 볼 수 있고, 혹시 원하는 기계가 있으시면 오른쪽에 검색으로 바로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고 싶은 리뷰나 언박싱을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사진들이 있고, 사진을 누르면 더 크게 쭉 내리면은 제가 적어놓은 글들과 점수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세하게 확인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 점수 부분을 눌러서 어떤 기준을 놓고 점수를 매겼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재생 버튼을 누르면 광고가 잠깐 나오고 영상이 재생됩니다. 그리고 공유 버튼이 있어가지고 각종 에스엔에스로 공유를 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될 경우에는 위에서 푸시 메시지가 내려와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네, 저게 다 고가의 장비들입니다. 천만 원을 넘는 저걸 개인들이 사비로 사서 이 영상을 찍어 올리고 있습니다.
Okay, this will be the color for everyone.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는 언더케이지 앱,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 기기에서 저희 컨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어떻게 생각하면 저런 디지털 기기가 뭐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저걸 볼까 싶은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요. 그 결과 그 저희가 만든 앱들이 사용자에게 좋은 반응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이밥차. 보시다시피 누적 다운로드 백삼십만을 기록했고요. 그냥 일 위를 바로 시작을, 일 위로 시작을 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삭제율이 낮다는 점입니다. 디스패치 역시 만들자마자 일 위를 했고요.
어, 디스패치와 이밥차의 경우에는 최근에 삼성의 그 손목시계 갤럭시 기어에 어, 어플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아마 저기 지금 갤럭시 기어의 컨텐츠 파트너 목록들을 보시고 계시는데요. 가운데 두 개가 이밥차와 디스패치인데요. 하나의 개발사가 두 개를 넣은 경우는 아마 메조미디어가 유일할 것 같습니다. 저희 기술력을 그만큼 이제 인정을 해주신 부분들이고요. 언더케이지도 만들자마자 일 위를 차지했고요. 런칭 삼 일 만에 뉴스 일 위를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어, 여러분들이 마케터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시겠지만 뭐 씨피아이 뭐 이런 거 아시잖아요. 저희는 씨피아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만들어니까 일, 일 위가 되었죠. 특이한 점은 또 삭제율이 낮다는 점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의 삭제율. 지금 설치하신 분들이 거의 안 지우고 계세요. 재밌고 좋으니까. 그리고 저희가 앱을 만든 다음에 그 포탈 다음에서 언더케이지로 컨택이 와서 뉴스 펀딩 그 페이지를 구성하자고 해서 거기서 뉴스 펀딩을 하셨는데 무려 사백칠십일만 원의 후원금을 받으셨어요. 일주일 만에. 저희가 앱을 만들기 전에 그 추석 때 구월, 구월 십일 날 미국의 애플이 그 아이폰 식스와 식스 플러스 그리고 애플 와치를 발표했습니다. 새벽 시간이었죠. 그래서 이때 그동안 애플 생중계들을 보고자 하는 많은 우리나라의 그 디지털 기기에 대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분들의 고민은 뭐냐면 영어로 진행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언더케이지와 메조미디어가 최초로 어, 동시통역 중계를 진행을 해보자 라고 해서 영상을 띄워놓고 같이 이렇게 동시통역을 진행을 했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새벽 시간에 잠을 안 주무시고 이십오 분 이상 시청을 하신 결과를 나왔습니다. 사실 이것은 저희가 그 앱을 만들기 전에 티저 이벤트로 진행을 했는데요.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밥차 같은 경우인데요. 왼쪽, 오른쪽 아래부터 보시면 저는 뭐 육십 대 할머니입니다. 이밥차 덕분에 사위가 했을 때 반찬을 잘 만들었어요. 저쪽 분은 미국에 계신 분인데 해외 분들에게 한국 요리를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는 분이고, 이분은 이민혁 팬인데 디스패치 앱을 쓰면서 너무 좋다. 뭐 그런 왜 이민혁이 잘 안 나오느냐 투표할 때 그런 항의 이메일을 보내시기도 했습니다. 재밌는 피드백이 있는데요. 이겁니다. 이밥차에는 요리가 나오잖아요. 근데 요리를 담아놓은 그릇이 궁금한 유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그 그릇 광고주들에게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캠페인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 그릇 광고주들이 계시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굉장히 재미있는 캠페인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여지를 저희가 아니라 사용자로부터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브랜드들 중에 이미 이, 이걸 알고 계신 브랜드들은 있으세요.
그래서 많은 광고들을 집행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키사와 함께 이밥차에 나온 광고들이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느냐, 불편하느냐, 이것들을 좀 여쭤봤습니다. 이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그래서 이 이밥차에 나오는 광고 중에 관심 있는 광고들은 이제 식음료와 쇼핑몰 쪽에 관심이 있으시고요. 의외로 쇼핑몰 쪽에 대한 그 클릭을 많이 하셨고요. 관-, 이밥차 쪽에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광고들은 식음료였지만 반응은 쇼핑몰 쪽에서 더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저희가 되게 자랑스러워할 만한 자료인데요. 광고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없으세요. 그 비밀은 뒤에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로 이런 식의 광고들을 진행을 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네이티브 광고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그냥 하나의 레시피가 흘러가는 형태로 유저 플로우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에 상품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형태죠. 어, 씨제이 이엔엠의 그 테이스티 로드라는 프로그램과 같이 진행했던 캠페인이고요. 두 번째로는 페브리즈입니다. 페브리즈는 이제 추석 때 요리를 많이 하시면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추석 요리를 모아놓고 추석 요리를, 요리의 냄새를 없애실 때는 페브리즈. 이렇게 광고가 들어가는데요. 이거를 가장 이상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저희는 구현을 해드린 거죠. 그 다음 최근에 엘지에서 굉장히 재밌는 광고를 만들어 주셨는데 디오스입니다. 디오스는 김치냉장고죠. 그래서 그 김치냉장고 세 번, 새로 이번에 런칭을 하시면서 김치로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레시피들을 모아서 엘지 디오스 특별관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김치조림 같은 거를 엘지 디오스가 후원을 하고요. 어, 디오스 상품의 카타, 어, 카탈로그를 마치 레시피처럼 꾸며드렸습니다. 그래서 광고주들이 원하시는 다양한 광고 기법들과 광고의 구성들이 가능한 그런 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저들이 이게 광고여도 좋다는 거죠. 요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짱구는 못 말려라는 만화 영화입니다. 만화 영화가 왜 이밥차에다 광고를 했을까? 이거는 굉장히 그 에이전시와 마케터의 아이디어가 돋보이셨는데요. 이 짱구는 못 말려 영화의 내용이 중화요리 대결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중화요리를 구성을 해서 짱구는 못 말려 캠페인을 진행했던 거죠. 저희도 상상을 사실 못했던 캠페인인데요. 어, 에이전시와 광고주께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내셨던 그런 캠페인이었고요. 사례를 보시면, 저 위에 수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씨티알이 어마어마합니다. 십오 퍼센트의 씨티알이라는 거는 배너의 클릭, 배너 클릭에, 예, 제가 곱하기 잘 못해가지고 <laughs> 그거보다 아무튼 엄청 많이 나오는 그런 씨티알을 할 수 있겠죠. 보통 일 퍼센트 언더가 나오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씨제이 백설 참기름을 했던 사례고요. 역시 씨티알 십삼 퍼센트가 나왔던 캠페인입니다. 마스터셰프 코리아 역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해서 시청률을 높여보고자 이벤트를 진행했었고요. 씨티알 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육 퍼센트인지 육 퍼센트 포인트인지 이게 수능에서 되게 중요했는데 육 퍼센트입니다.
자, 그 디스패치는 어떤 게 있느냐? 디스패치도 요거 한 칸 한 칸이 스타의 사진이잖아요. 그래서 스파이더맨 영화를 개봉했을 때 스파이더맨이 하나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스틸들을 넘기면서 볼 수 있는 그런 in-stream ad를 구현을 해드렸고요. 덤앤더머가 최근에 개봉을 해서 시사회 캠페인도 저희 디스패치, 디스패치 앱으로 진행을 했던 사례입니다. 어, 지난달에 나왔기 때문에 아직 캠페인 사례는 없는데요. 언더케이지도 준비하고 있는 광고 상품들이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native ad라고 해서 역시 컨텐츠와 동일한 영역에 광고를 집행하게 됩니다. 물론 광고임은 명확하게 표시가 되죠. 하지만 유저들은 그게 그 자리에 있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 광고주들이 가장 좋아하는 광고 자리가 어딘지 아시죠? 컨텐츠 자리예요. 네. 그래서 기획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광고가 컨텐츠 자리에 낑겨 들어오는 광고인데요. 근데 모바일 앱에서는 그 사이즈가 워낙 작다 보니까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이런 광고도 가능합니다. 자, 여태까지 말씀드린 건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집행했던 광고들과 앱들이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오늘 여기 오신 분들에게만 이천십오 년에 그럼 저희가 뭘 준비하고 있는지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어, 포인트 락커입니다. 포인트 락커 이미 있는 거잖아. 아우, 저희 회사를 되게 잘 알고 계신 분들인데요. 이거를 개편을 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바꿀 거냐면 방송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포인트 락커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방송 정보와 리워드가 결합이 되는 형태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세션에서 말씀하셨던 오투오, omni channel, online to offline, offline to online 개념을 이 포인트 락커가 아마 어떻게 구현을 하는 게 가장 좋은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천십오 년에는 이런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아까 보신 것처럼 그 메조미디어가 아닌 회사와 같이 파트너십을 맺어서 컨텐츠 앱을 만들고 있는데요. 하나 더 만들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거 말씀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끝나고 나가시면 얘기하지 마세요. 티비 맛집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이게 국내 정, 그 굴지의 그 벤처 기업이고 지금 벤처가 아니죠. 다우기술하고 지금 같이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 티비 맛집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메조미디어의 광고 기술과 그 다음에 앱을 만드는 기술을 결합해서 멋진 앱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 상반기 중으로 나올 건데요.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인데요. 하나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친, 이, 아, 이분이 크리스 앤더슨이라는 분이죠. 와이어드 편집장인데 이분이 앞으로의 그 모바일 시대 이후에 그 마케팅에 대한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는 매스 마케팅이 아니라 다수의 niche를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게 그, 그 유명한 롱 테일 경제학에 나오는 이야기죠. 계속 막대한 자금을 들여서 이런 그냥 아무런 활동이 없는 매스에게 광고할 것이냐는 거죠. 그게 아니라 로열티가 높고 engagement가 높은 그런 미디어에 적절한 금액을 가지고 광고를 했을 때 더 많은 효과가 있다는 거죠. 메조미디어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은 바로 이런 부분들이고요. 리치 미디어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가장 이상적인, 그리고 가장 효율적인, 그리고 가장 효과가 높은 그런 광고 캠페인들을 여러분들, 광고주들, 그리고 에이전시 분들과 같이 만들고 싶은 게 저희 메조미디어의 고민이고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존경하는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했죠. 예전까지는